어, 자, 갑시다. 아이템 들어가서 지금 요거 얘들아 선수팩 클릭하고 박스만 클릭하면 되지? 야, 이거 잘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나와야 되는 거 맞지? 맨 앞에 이십이 TOTY라고 있는데 이 TOTY all 선수팩이 어 나와야 돼요. 서바가 이거 팩이 하도 많아가 순서를 모르겠네. 어, 까면 되지? 그냥 까자. 아무거나 까도 어차피 박스인데 뭐. 제발 열려라. 뭐 비... 야, 이 서바로마! 비피 필요 없다! 마이 사 금카가 어디 있는데? 백만 원에 칠십팔만 원 할인해서 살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비싸게 사세요? 사기 전에 야이 서바로마 이야기를 하든가 다 사고 나서. 자, 이제 하나하나씩 까볼게요. 야, 저 존자라 까먹었다. 뭐부터 까라고? 자, top 삼십 먼저 가자. 그리고 어 이백.
이백,
오케이. 이백 다음에 백. 어 그리고 아우, 카드가 뭐 이래 저 많냐, 맞지? 자, top 삼십부터 많은 거부터 깎게. 자, 이거부터 깎게 여러분. 뭐야 이거? 백, 어, 칠, 칠, 칠.
칠억 칠천,
야, 이만 좀 비싸네.
십오억.
아, 안 비싸네. 혼란이.
혼란이, 어?
오, 나빼 나빼. 어, 이거 덕배 오십억인데 이거.
데브라이너 뭐야? 데브라이너 나왔다. 오십억? 덕배형 나왔어요, 형님. 관심 없다고요? 내 구단 가치 삼천만 원인가 밖에 안 되는데.
그러니까 다, 다 깠다.
벌써 다 깠는데요. 구백쯤에 오강백 가시면 됩니다, 형님.
구백 한 개짜리 이거. 이 뭐마, 얼마나 먹어? <laughs> 아, 누구세요? 백삼십.
예, 이건 그냥 재료값이에요.
보성이.
<laughs> 너무
<laughs> 아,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얘
자, 또. 이거 하.
이제부터는 형님 진짜 막 백억, 천억 이런 것도 나오는 카드들만 있기 때문에.
아, 알았다.
거물급 카드네 이제.
어, 흰색인데 손흥민. 어,
오!
칠십삼억.
뭐야?
칠십삼억인데?
와!
왜?
어, 이 정도 나빼드죠 형님. 강화데이 때 파시면 돼요. 그럼 백억, 백억에 팔 수 있어요.
아, 또 똑같은 놈 아이가?
또 몇, 뭐야?
어, 똑같다.
또, 아, 똑같은 놈 나왔네.
어, 똑같다.
같은 놈이 뭐 중복,
와, 뭐야?
툭.
뭐 중, 필포
어, 좋다, 좋다.
와, 메시!
필포더니.
일 포드 눈카!
야, 좋아요.
오, 잘 뜬 놈이다 형님 이거. 자, 형님 이제 형님 이제 금카팩 가시죠 형님.
금카팩이면 이비에스 말하는 거야?
두 개나 있네, 근데.
야. 자, 갑니다. 아, 이건 또 어디야? 아, 한, 아, 김지, 됐네.
야, 와! 와, 나 태극기 보고 진짜 순간 하나 눌러볼까, 형님들? 자, 갈게요, 형님들. 태극기 하나 싹 줘뿌라, 그냥. 메시!
어!
백십억, 백십억이네.
아, nice. Nice, nice. 말리지 이런 데서 공짜로 하나 얻어야 되는데.
데브라인, 어, 덕배형 또 왔다.
아, 나빼, 나빼.
아, 야롬.
아, 근데 형님 손흥민 하나 못 뽑는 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야롬 만족 못해. 아, 골키퍼 겁나 나오네.
골키퍼.
돈 나름마. 돈 날라갔다. 이 써봐라마 돈 나름마야. 재물이라 생각하자.
예, 형님 이제 이것도 좋거든요. 저 남은 두 장 다 좋아가지고 n분의 일 먼저 까시고 저기서 손흥민 뽑으실 수 있기 때문에.
아니, 서바람이 똑같은 거 이거 계속 나오네 이거.
육천억짜리 그냥 게임셀 레전드 바로 하시죠.
이 새끼 맨날 아,
아, 아닙니다 형님. 왜냐면
<laughs>
육천억 오천억 했네.
이게 또
아, 그걸 아니 씨발 나오면 삼십억인데.
아, 가야죠, 가야죠.
아 형님 가리개 하는 게 좋은데요 형님.
아,
이게 근데 이제 형님 가리개 하실 줄 아세요 형님?
모바일 서바람 뽑기 전문인데.
네.
아,
자, 카드 엽니다. 밑에서부터 가면 되나? 내가 이런 거, 어, 어, 신발 손흥민인데.
오. 아, 레반이 주황색 신습니까, 여러분들?
어, 까만 스타킹. 어, 까만, <laughs> 좀 됐다. 아, 까만 스타킹이어서 에런데, 마음에.
아, 축구 선수가 다 그렇긴 한데.
다리 굵은데. 아, 까맣다. 아, 아, 존나 짜증나네.
그 아까 연보성 아니에요?
보겠네, 진짜.
음바페.
아, 씨발.
아, 머리부터가 연보성이잖아요.
<laughs> 아, 대가리 흔들흔들거린다.
어. 아,
쑥 있다가, 대가리 볼록 튀어나왔다가.
야, 뭐 좀
아, 보승이 나와붙네, 이거. 아!
깡태. 오, 그래도 형님 백만, 천억인데요.
아, 씨. 그러면 지금, 야, 너, 넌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데?
아, 저랑 붙으실래요 형님?
어, 니 한번 붙어보자.
아, 빅매치다, 이거 빅매치.
자, 경기 시작됩니다.
야, 위험했다.
방금 스페이스 키 눌러가 막았다.
발뻗기.
어, 발뻗기. 안 했으면 골이다.
예.
오, 오,
레반도프 슈팅!
아, 이제는 나 만만하게 보면 안 돼.
오.
매일매일 달라져요, 실력이.
여기서 닝구 형 또 주특기 헤딩슛? 주특!
아, 좀 길었다.
아이야.
아, 까비.
오, 찌르기.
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괜찮아.
접어주고
괜찮아.
티키타카. 오, 더.
괜찮아, 괜찮아.
이야.
아니, 나는 안 들어갈 거 알고 있었어. 저거는 넣기 힘들어.
예. 아, 이제 서로 치고받고가 되네, 확실히.
진짜 운 터져야 돼. 자, 마음이 급해요. 지금, 존자리. 둘 다 공 뺏기 바쁘다, 지금. 공 뺏기 바빠.
와, 여기서 오케이.
여기서 뭐 할 건데? 공 주러 왔나? 어, 고, 고맙다. 에?
뭐
나갔죠? 자, 존자라 실력 보여줘!
네, 알겠습니다 형님. 예.
백스케이, 백스페이스 왜? 뭔데 그게? 선수 옆에 뜨는 거 없어져요, 저게? 지금 누르면 안 된다, 형들아. 닝구 형 열정 타올라 했을 때 눌렀다가 또 사바라마 소리 듣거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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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백스페이스 왜? 왜, 이 스바라마 골 뺏기잖아!
아, 내가 말했지. 내가 말했지.
왜 들어오는데?
아니, 아니, 아니.
왜 들어오는데? 경기하는데, 뭐널 왜? 어, 경기하고 있는데 키보드 막 눌러보네.
아니, 저 눈에 거슬린대요, 선수 옆에 그 키 설명이. 예, 그거 지워드린 거예요, 형님.
아, 키 설명.
타이밍 아니라고 말했잖아, 형들아.
자, 자. 선수 등급 올렸습니다, 존자리. 나도 찐텐으로 하고 싶어가.
예, 형님 찐텐하고 가겠습니다.
어허. 막았지?
아, 이걸
아우! <clears throat> 아, 저건 어쩔 수 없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오! 와!
야, 아주 훌륭한 마무리였습니다.
아, 왜, 왜 이렇게 잘하십니까 형님?
붙이다.
아니.
난닝구한테 동점. 아,
오, 이거 수각을 너무 잘 보시는데?
삼 일차입니다.
막아. 시프트! 시프트! 그렇지.
아, 이걸.
아, 시프트가 아니고 스페이스. 쭉 달려! 능구야! 능구야! 역장 가자! 역장 가자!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조금 와봐. 조금 와봐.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골이다!
와!
골이지! 아! 골이지!
와!
예! 존버기 잘 가라.
아니, 너무 잘하시는데요, 형님?
크로스 내가 강하다고 했지?
와, 이거 맞아?
삼 일 됐다.
와, 이거 너무 잘하십니다, 형님.
방금 이 캐릭으로 자랑 한 판 해봐.
프리킥 어떻게 한대 이거?
일단 우리 프리킥 탈 줄 모르거든.
프리킥 요령 없나 이거?
승부차기 뭐 그냥 D 길게 눌러야 된다. 어쩔 수 없다. 어.
오! 뭔 일이야! 와!
<laughs> 아, 우리 할 줄 몰라. 이거 프리킥은 진짜 몰라. 나도 몰라.
오!
여기서 어렵다니까. 우리는 못 넣잖아.
나!
이거로 봐봐. 이거 이거.
로빈 페, 아 로빈 쇼.
어, 이거. 이거 칠십 분 다 돼간다.
어떤 선택이든 가능한 위치.
아니 이게 구경하는 것도 재밌거든 얘들아. 들어갔다.
내가!
들어갔다.
아 바로 오!
<laughs> 이거는 아니 이 새끼.
아니 D를 약간 한 박자 늦게 눌러가지고.
아니 두 골 다 운으로 들어갔어.
와 잠깐만. 위기다. 위기야.
자, 패스 좋습니다.
오!
야 저거 저거 있잖아. 어, 저 슈팅.
디디.
우리는 팀은 골키퍼한테 막힌다니까.
예, 그죠?
힘 조절만 잘하면 힘, 힘 조절만 잘하면
아.
아, 진짜 두 분 다 너무 잘하셔서.
된다. 스바 스바 습습습습습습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